안녕하세요. 이번에 허길동전에서 매창 역할을 맡은 배우 조연진입니다. 네, 제가 맡은 매창 역할은 허균이 짝사랑한 조선 삼 대 여류 시인이자 기생인데요. 그럼 지금부터 열정이 넘치는 저희 허길동전 연습실로 한번 가보실까요?
아, 와, 봄입니다.
자, 첫 번째 순서는
네, 잘생긴 우리
마음에 없는 잘생김이라 그러니까 말이 안 나오는구만.
<laughs> 아, 마음에 없는 소리야.
광해 역할을 맡은 배우 정성호입니다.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했던 작품인데 코로나 때문에 뭐 또 공연이 취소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서울연극제를 계기로 초연을 올리게 돼서 너무 설레고 기쁩니다.
저기 아.
네. <laughs> 허길동전에서 허균을 맡은 윤상호입니다.
네.
어우, 마음에 들죠. 무지하게 사랑해줘야죠. <laughs> 무지하게 사랑해줘야죠.
연습실에 웬 장난감?
아, 연극 허길동전 연출을 맡은 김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순간 작년에 되게 소중한 걸 잃어버린 게 있다면 공연을 하면서 즐겁게 즐기지 못하는 요번 공연은 좀 소극적으로라도 이렇게 마당극을 본다고 생각하시면서 좀 즐겁게 즐기시면서 그다음에 지금 이 사회하고 과거가 얼마나 닮아 있는가를 아시는, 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네.
어, 허길동전에서 길동의 역할을 맡은 윤상현이라고 합니다. 어, 지금 다이어트 중입니다.
어머나 세상에.
근데 방금 빵을 많이 먹었어요. <laughs> 아무튼 다이어트 중입니다.
허길동전에서 산이 역할을 맡은 배우 선정화입니다. 네, 공연에서 해금을 켠다는 게 약간 부담이 있긴 하지만 공연날까지 열심히 연습을 해서 멋진
너무 연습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? <laughs>
이번 허길동전에서 이이첨 역할을 맡은 문창환입니다. 네. 이이첨이라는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악역으로 간신으로 알고 있는데, 예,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른 시각으로 한번 풀어볼까?
그렇죠, 네. 아.
바지 역할 맡은 손승희입니다. 아, 정말 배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너무 어려워요.
술 마시기 좋을 때 허길동전 꼭 보러 오세요.
LET'S GET IT!